대학교 4학년이 됩니다. 전공 공부에 흥미를 좀 늦게 가져서 이제 공부한 지 1년 정도 됐습니다. C++ 노드를 공부했고 현재 스프링부트를 빵형님 유튜브랑 또 책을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실력으로는 좋은 곳을 취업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일단 취업 후 이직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휴학하고 공부하면서 1년 쉬고 조금 더 나은 곳에 취업하는 게 좋을까요? 어, 어려운 질문이에요. 앞에 것도 어렵고 뒤에 것도 어려워요. 굳이 앞에 거를 할수 있으면 앞에 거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여유가 있다면 뒤에 거를 하라고도 하고 싶어요. 네. 둘다 어렵기 때문에 일단 앞에 게 먼저 취업을 할수 있으면 하는 게 좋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현재 실력이 실물을 뛸수 있다는 실력이 된다라는 전제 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그리고 지금 C 불불 노드 그리고 스프링 부트를 공부를 했어요. 뭘로 취업을 할 거예요? 뭐로? 그 정확히 정해놓고 한 가지를 파야지. 다 파면 전부 다 깊이가 아 어, 이게 요만큼 되잖아요. 하나 하나만 파면 하나만 쭉 파겠지만 요거 요도 요만큼, 요것도 요만큼, 요것도 요만큼 이러면 어, 하향 평준화가 되잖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스프링 부트보다는 스프링을 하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스프링 부트보다는. 스프링 부트로 스프링을 하, 스프링 웹을 하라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스프링 부트 영상은 짜르 어, 파일 인베디드 톰캣을 이용을 해서 구현을 하는 거예요. 인베디드 말고 스프링 부트로도 그 옵션 스프링 스타터 옵션에 짜르가 있고 JAR이 있고 WAR이 있어요. 패키징을 어떤 걸로 할 거냐 묻는 거거든요. 이거를 WAR로 하라고 저는 하고 싶어요. 제가 교재를 스터디 하는 거기 때문에 JAR을 쓴 거지 어 저는 w a r 를 쓰라고 얘기를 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마이바티스 마이바티스 쓰고 JSP 만들어서 저는 하라고 얘기를 해 주고 싶어요. 인베이디드 톰캣을 쓰지 말고 여기서 뭐웹노직을 쓰든 톰캣을 쓰든 어, 웹 와스를 따로 별도로 갖고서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실제 그런 환경에, 그런 환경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굳이 스프링 부트를 하지 마세요. 스프링 부트는 스프링까지 하고서 더 많이 공부하고 싶다라고 할 때, 그때 스프링 부트를 하세요. 근데 요즘에, 어, 모집 요강 보면 스프링 부트 할줄 아는 것도 뭐 묻기도 하더라고요. C++를 공부했던 이유는 학교 과제가 전부 C++ 위주로 와서 공부를 하게 됐고, 그 뒤에 노드가 약간 유행인 것 같아서 시작했습니다. 노드를 공부하다 보니 백엔드 쪽으로 취업할까 해서 구인 공고 등을 찾아보다 스프링 쪽을 더 많이 뽑는 것 같아서 또다시 스프링을 공부하였습니다. 제가, 작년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잡코리아에서 똑같은 것을 계속했어요. 스프링 검색했지. 노드, 리액트, 앵귤러뷰 검색했지 다 검색했어요. 스프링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검색해서 보여주는 이유가 스프링 공부하라는 뜻이에요. 저는 사실은. 그런데 그뭐 요즘에 핫한 기업들, 아이 그 인터넷 서비스 기업들 있잖아요. 배달하는 회사, 뭐 여관, 뭐 호텔, 뭐 이런 거뭐알뭐 연결해 주는 회사 많잖아요. 그 그런 회사들이. 보편적으로, 뭐, 리액트라든가, 뭐, 뷰라든가, 뭐, 앵귤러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그렇게 큰 회사들은 몇, 안 돼요, 사실. 그쪽에 취업할 수 있는 사람들은 좀 제한적이라는 거죠. 근데, 어, 스프링은 정말 많이 써요. 일단, 공공기관은 전부 다 스프링이에요, 공공기관. 물론 다 SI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S.I 아닌데는 방금 얘기했듯이 리액트, Vue 이런 데를 쓰는데 사실 리액트나 이런 게 제가 봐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공부하는 게. 근데 처음부터 공부한다 그러면 정말 공부 컴통 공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리액트, Vue 이런 거 공부하려고 하면 저도 일단 다 맘만 봤어요. 제가 이쪽으로 취업을 할게 아니기 때문에 리액트도 해봤고 뭐 깊이 있게는 못 해봤지만 리액트, Angular, Vue는 안 했고요. 습니다 네. 김민주 님. 취업 일단 실무할 수 있는 실력이 됐다라고 하면 취업 먼저 하시고요. 근데 취업이 실력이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이 완성도가 높아야지 취업이 가능해요. 근데 그 노, 완성도가 높지 않다 이러면은 취업 힘들어요. 그럴 바에는 후자라는 거죠. 1년 쉬고 더 나은 곳, 더 나은 곳은 모르겠어. 일단 취업을 하려고 하면 더 낮은 곳이라도 취업을 하려고 하면 1년 쉬면서 공부를 더 해서 포트폴리오를 더 완성도를 높여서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현재 실력이 지금 10불 뿔 하다가 노드 하다가 지금 유행 따라서 계속 바꿨는데, 어, 스프링 부트는 일단 아니에요. 스프링 먼저 하시고 부트 가시면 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